우리 찬양하면서 예배를 마무리하겠습니다. 주님 말씀하시면, 주님 말씀하시면 우리는 가고 서는 것입니다. 우리는 주님의 인도함을 받는 하나님의 사람들입니다. 말씀을 듣고 읽고 묵상할 때 하나님이 우리를 인도하시고 주께서 우리의 가정을 위하여, 우리의 교회를 위하여, 우리 자녀들을 위하여 일하실 것입니다. 내가 주어가 되어 일하지 말고 하나님이 주어가 되어서 하나님이 일하시도록 맡겨드리는 우리의 삶이 되기를 바랍니다. 주님 말씀하시면 내가 나가리다. 주님 뜻이 아니면
내가 멈춰서리다. 나의 가고 서는 것 주님 뜻에 있으니 오 주님
나를 이끄. 다시 한번 고백합니다. 주님 말씀하시면,
주님 말씀하시면 내가 나아가리다.
주님 뜻이 아니면 내가 멈춰서리라. 나의 가고 서는 것 주님 뜻에 있으니 오 주님 나를 이끄소서. 뜻하신 그곳에, 뜻하신 그곳에 나 있기 원합니다. 이끄시는 대로 순종하며 살리니 연약한 내 영혼 통하여 일하소서. 주님 나라와 그 뜻을 위하여 뜻하신 그곳에,
뜻하신
그곳에 나 있기 원합니다. 이끄시는 대로 순종하며 살리니 연약한 내 영혼 통하여 일하소서. 주님 나라와 그 뜻을 위하여 오 주님 나를 이끄소서. 날이 저물어 갈 때, 빈들에서 걸을 때, 그때가
하나님의 때.
내 힘으로 안 될 때,
내 힘으로는 안 될 때, 빈손으로 걸을 때 내가 고백해 여호와 이레.
빈손으로 걸을 때 우리 고백하십시다. 여호와께서 인도하십니다. 날이 저물어 갈 때,
날이 저물어 갈 때, 빈들에서 걸을 때, 그때가 하나님의 때.
내 힘으로 안 될 때,
내 힘으로 안 될 때, 빈손으로 걸을 때, 내가 고백해 여호와 이레.
주가 일하시네.
주가 일하시네, 주가 일하시네, 주께 아끼지 않는 자에게. 주가 일하시네, 주가 일하시네, 신뢰하며 걷는 자에게.
자, 우리 다 같이 일어나 찬양하겠습니다. 주가 일하시네.
주가 일하시네, 주가 일하시네, 주께 아끼지 않는 자에게.
주님께서 우리 가정에 일하십니다. 주님께서 일하십니다.
주가 일하시네, 주가 일하시네, 신뢰하며 걷는 자에게.
자, 예, 다시 한번 고백합니다. 주가 일하시네.
주가 일하시네, 주가 일하시네, 주께 아끼지 않는 자에게.
하나님 아버지, 우리 가정에 주께서 일하여 주옵소서. 우리 교회에 주께서 일하여 주옵소서. 우리 자녀들을 향하여 주께서 일하여 주옵소서. 주가 일하시네.
주가 일하시네, 주가 일하시네,
신뢰하며 걷는 자, 다시 한번 선포합니다. 주가 일하시네.
주가 일하시네, 주가 일하시네, 주께 아끼지 않는 자에게.
그렇습니다, 주님. 주가 일하십니다.
주가 일하시네, 주가 일하시네, 신뢰하며 걷는 자에게.
신뢰하며 걷는 자에게,
신뢰하며 걷는 자에게,
신뢰하며 걷는 자에게,
신뢰하며 걷는 자에게.